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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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용왕님의 병을 고칠 방도가 없는 것은 아니옵니다. 육지에 사는 토끼의 간을 드신다면.
토끼의 간? 에이, 틀렸구나, 틀렸어. 누가 육지로 나갈 수 있단 말이냐?
용왕님 걱정 마십시오. 우리 용국에는 별주부가 있지 않사옵니까?
그렇지요. 별주부는 저희와 달리 육지 밖으로 나가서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지요.
어서 별주부를 육지로 보내시옵소서.
소신 별주부 육지에는 갈 수 있사옵니다. 허나 저는 토끼를 본 적이 없는데.
그건 걱정 말게나. 용왕님, 화공을 불러 토끼의 화상을 그리도록 하시지요.
그리 하도록 하라. 여봐라.
네.
화공을 불러라.
화공을 불러라. 화공을 불러들여 토끼 화상을 그린다. 투기는 쫑긋 눈은 도리도리 허리는 늘씬 꽁댕이 몇 동 깡총깡총 뛰는 네 발 아니는 길쭉길쭉 아나야 짜벨주부야 네가 가지고 나가보라.
이를 어쩌지. 간다고 큰 소리 잘하는데. 아유, 아이고. 아유.
남해 용왕 우연 득병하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. 이때 용왕 꿈에 신령 나타나 토끼간이 제약이라 일러주니 이 말들은 용왕 별주부에게 명하기를 토끼를 잡아오너라 하니 이 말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난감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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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감하네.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한단 말이요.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난감하네. 돈 실소 명예 실수 벼슬도 실소 세상에 나가긴 더욱더 실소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요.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. 아, 난감하네. 어찌었던 일이 하여 별주부 세상에 나왔는디 정신없이 토끼를 찾아다닐 적에 어느 날 저 멀리 코는 옷 토끼는 쫓끝 입은 방끝 아 저놈이 바로 토끼였다. 이에 별주부 하는 말이 아이고 도선생 정말 반갑소. 나는 용궁손 별주부이요. 용왕님께서 큰 상 주신다 하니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용궁 갑시다. 거리에 산에 진미 넘쳐나고 건물은 모두 황금으로 지었고 게다가 벼슬까지 하실 것이니
나와 용궁 가서 부귀영화 누립시다.
이에 토끼가 하는 말이 신찰놈아! 난감하네.